자, 드디어 오늘 에어컨 일단 15대 입고되었습니다. 베바스토. 어쨌든 무상 2년 AS는 베바스토 밖에 없잖아. 원래 100대는 팔아야 안 되겠습니까, 원래. 부자재들하고 또 소형 가정용. 원래는 여름이 일찍 시작하니까 좀 많이 해야지. 저번에 입고된 베바스토 천장형 에어컨. 그런데 원래 물건이 많이 딸립니다. 1톤 차로 왔네. 2.5톤으로 와야 되는데 1톤 차로 왔어요. 자, 그러면 일단 개봉해 봅시다. 어이씨, 혼자 잘 안 되네 이거. 어이씨, 뭐고? 와, 이거 혼자 하려고 잘 안 되네. 자, 일단 따까리 열었습니다. 어휴, 아, 이거 아들이 쓸 때야 되는데 혼자 있겠네. 미치겠네. 가만히 있어봐라. 왜 되나. 자, 일단 이게 본체고, 여기 실내 상단에 들어가는 부분입니다. 자, 이건 몇 걸 놓고, 자, 요거는 전원단, 휴즈. 이 휴즈는 반드시 달려야 됩니다. 이게 50A 이상 돼야 됩니다. 그리고 자, 요거는 보정서하고 보정 스티커, 리모컨, 이건 실내외 체결 볼트, 그리고 외부 커버하고는, 자, 잠깐만, 일단 요거는 여기 보자. <clears throat> 요거는 실내 고정할 때 움직이지 말라고, 요거 할 때, 요거 설치할 때 반드시 실리콘 칠하고 딱 장착해야 됩니다. 그래야 잡소리도 안 나고 튼튼해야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이걸 한번 봅시다. 뭐 다른 거 이런 거는 뭐 부품이고, 근데 이 <clears throat> 베바스토는 사실 거대 기업이거든. 우리 <clears throat> 화물차 운전사분들은 이거 잘 모르지만 <clears throat> 실제로 거대 기업입니다. 엄청나게 세계적인 기업입니다. 자, 뭐 사용 설명은, 사용하는 건 뭐 간단합니다. 뭐 요즘에 뭐 TV, 뭐 대가, 뭐 컴퓨터 다 할 줄 아시겠네. <clears throat> 그리고 보정선은 그래도 왜냐하면 <clears throat> 여기 보시면은 자, 잠깐만 봅시다. 요거 제일 중요한 게 뭐냐, 그뭐 무시동 에어컨 장착일로부터 2년간 무상 보증 받을 수 있습니다. 자, 사실 이 <clears throat> 지금 현재 뭐 기존 무시동 에어컨은 2년간 AS 되는 건 없습니다. 베바스토 밖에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상단 전면 한번 봅시다. 다시 깨끗하게 한번 봅시다. 오, 씨, 혼자 이거 중목구는 뭐 하겠다 진짜. 오. 아, 이쁘다. 자, 요렇게 올라갑니다. 요렇게 차 위에, 지붕 위에. 자, 그러고 일단 일반 부품은 뭐 이래 오는데, 이 여러가지 기타 부품들은 또 별도로 각자 주문해야 되니까 <clears throat> 이런 고정 스펀지 이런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복이 많은 차들은 이런 것도 있고, 이런 종류도 있고, 이런 바킹을 써가지고, 자, 올여름 시원하게 보내십시오. 요 배선 요런 거 고정할 때 <clears throat> 일반 실리콘 쓰지 마시고 차량용 유리 작업할 때 쓰는 차량용 그리 실리콘이 따로 있습니다. 그런 걸로 하셔야 물이 들어가든 세월이 지나도 변형이 없지. 자, 요거도 마찬가지고, 요거 실리콘 작업하실 때도 반드시 유리 접착용 실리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물론 여기도 마찬가지고, <clears throat> 철판에 누수 걱정 없이 하려고 하면은 일반 실리콘 쓰는 게 아니고, 우리 바킹 요거 고정할 때 <clears throat> 물론 나중에 또 따로 제가 작업할 때 사진 좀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왜냐하면 <clears throat> 요걸 고정할 때 5초 본드로 일단 1차적으로 고정하고, 그 다음에 실리콘 안팎으로 딱 쏘고 그래가 작업하면은 누수 걱정 제로 고정합니다.